여러분 안녕하세요. 정말 마음에 드는 중고차만 소개하고 있는 박준상 딜러 인사드립니다. 자, 지금 보시는 차량은요, 제 친동생이 있습니다. 친동생은 강원도 인제에서 교직 생활을 하고 있고요. 그 재수씨하고 아들, 딸, 아, 둘 키우고 있는데, 재수씨가 탈 차를 좀 고르던 중에 저희 사무실에 엊그저께 들어온 차량이 있어요. 뉴비틀 차량이고요. 이 차량 이천칠 년 시월에 최초 등록된 십만 이천 킬로미터 탔고, 어, 휘발유 사용하는 모델이고, 그리고 현재 이천팔 년형 모델입니다. 어, 제가 지금 막 시운전하고 왔는데요. 차 전반적으로 컨디션 괜찮네요. 어, 보시면 어저께 다른 분께 계약이 될 뻔 하셨던 차량이에요. 그래서 계약 느낌이 좀 이상하더라고요. 그래서, 음, 차량 가격도 좋고, 그리고 연식 대비해서 주행거리도 짧고 교환 부위도 없고, 그래서, 어, <clears throat> 차주 딜러한테 이 차량 계약 될 것 같으면 형한테 미리 연락 좀 다오라고 얘기를 해놨었어요. 근데 아니나 다를까 어저께, 어, 토요일 날 어제 세 명의 딜러에게 연락이 왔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한 분이 시운전하고 계약을 하겠다라고 연락이 왔다고, 어, 전화가 와서 형이 무조건 계약할 테니까 이 차 팔지 마라 라고 잡아놨습니다. 그래서 제가 어저께 지방에 좀 일정이 있어서, 어, 오늘 일요일인데 지금 시운전하고 왔습니다. 시운전 했는데 방지턱 넘을 때 전반적으로 뭐 특이사항 없었고요. 엔진 소리 조용하고, 내일 제가 하체 점검을 할 거예요. 하체 점검을 할 건데 일단 계약금은 먼저 걸어야 될 것 같습니다. 어, 차 전반적으로 상태 좋고요. 실내도 좀 보여드릴까요? 이 연두색이 밝은 연두빛이라 은은한 연두빛이라 괜찮더라고요. 지금 보시면 실내 보시면 코일 매트 장착되어 있고, 그리고 이 대시보드 쪽의 질감도 나쁘지 않습니다. 그리고 밝은 베이지 톤으로 되어 있고요. 실내 같은 경우는 아담하게 썬루프 자리 잡고 있고, 그리고 안에 천정 부위에 아, 가죽 재질로 이렇게 마감을 좀 해두셨어요. 그래서 조금 더 고급진 상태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요. 아, 시트는 어차피 뭐 세월의 흔적이 좀 있습니다. 그리고 비틀은 이 열에 앉을 때 이 의자를 이렇게 올리시고 이 열에 탑승하는 거예요. 아, 저희 조카가 둘 다 초등학생들이라 앞에 한 녀석, 뒤에 한 녀석 타면은 딱 좋을 것 같고요. 어, 제수씨가 장거리 가시는 분이 아니어서 차가 또 큰 차가 하나 있어서, 어, 시내에서 타시기에 제수씨가 타기에 딱 적당할 것 같아서 제가 골라드렸네요. 때마침 들어왔어요. 이 중고차라는 게 수원은 중고차 뭐 입고되는 차도 많고요. 그리고 판매되는 차량도 많습니다. 그러다 보니까 차를 얼마나 적기에 잘 잡아 놓는지가 관건이에요. 어, 아담하고 예쁘죠? 트렁크 공간도 좀 보여드릴까요? 운전석 제가 좀 다리가 짧아서 저는 많이 앞으로 당겨 놓은 상태거든요. 음, 뭐 도어 쪽의 질감도 나쁘지 않습니다. 어, 깔끔하고요. 요거는 지금 후방 카메라가 작동되기 위해서 장착을 해 놓은 건데, 후방 카메라 한번 보여드릴까요? 이렇게 후방 카메라가 잘 들어오고 있습니다. 현재 주행거리는 십만 이천 킬로미터를 조금 넘겼고요. 휘발유 모델이다 보니까 조용하죠. 그리고 대시보드 쪽 차를 전반적으로 깔끔하게 타셨어요. 네. 그리고 조수석 에어백 쪽 모습, 그리고 썬루프, 썬루프 작동 한번 해볼까요? 썬루프도 조용히 잘 작동하고요. 자, 트렁크 공간도 아담한데 트렁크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이렇게 트렁크 수납 공간 있습니다. 비틀은 이제 더 이상 폭스바겐에서 생산을 안 해요. 그래서 현재, 어, 운행 중인 굴러다니는 중고차를 사실 수밖에 없는 상황이고요. 이천칠 년에 태어났고 십만 이천 킬로미터 주행한 요 차량, 아마도 제가 계약 마무리하고 다음 주에 강원도 갖다 주러 가야 될 것 같습니다. 타이어는 앞뒤 다, 어, 넥센으로 끼워져 있고요. 어, 타이어 트레이드는 한 칠십 퍼센트 이상 남아있는 상태입니다. 자, 박딜러 재수씨가 아담하고 가성비 좋게 타실 차량, 어, 다른 딜러 세 명이 낙점했었었는데 제가 뺏어왔습니다. <laughs> 뺏어와서 아마 다음 주에 갖다 줄 것 같고요. 음, 뭐 소모품 교환이랄지 뭐 엔진오일 같은 거, 그 다음에 하부 쪽에 체크할 거 좀 체크 꼼꼼히 해가지고 다음 주에 갖다 줄 예정이에요. 윤상아, 다음 주에 보자. 재수씨가 탈 차다. 안녕.